좋습니다. 어, 일단은 요 두 가지의 그림을 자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어, 일단 도형화 그림을 보면요. 음, 도형이라는 게 진짜 말 그대로 도형으로 보셔야 돼요. 정말 간단하게. 어, 지금 보시면 팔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휘어 있죠. 이렇게 이렇게 휘어 있고 뭐 여기도 이렇게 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휘게 그린다라는 생각은 일단 하지 마세요. 왜냐면 어, 완전히 완전히 올곧은 도형화가 돼야 됩니다. 도형화를 하시려면요. 네, 좋아요. 일단 어, 정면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자, 머리가 이렇게 있고요. 이 상태에서 어, 정면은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좌우 대칭이 돼야 돼요. 이렇게 쭉 중심을 쭉 내려서 좌우 대칭. 여기에서 요만큼 갔으면 반대편에서 그만큼 똑같은 만큼 움직인다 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 십자를 긋고 여기서 몸을 내리는데 목이 내리는 길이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요. 지금 목이 어, 몸통이랑 좀 너무 가깝게 붙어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목의 두께는 적당하게, 너무 얇아서도 안 되고 너무 두꺼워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캐릭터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요. 약간 기본적인, 기본적인 인체다, 그냥 완전 표준적인 인체다라고 했을 때는 목이 조금 더 몸체에서 한 요만큼 더 떨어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팔등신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목, 머리끝과 슉 내려서 발끝, 발끝은, 어, 뒤꿈치 끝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심, 여기는 사타구니고, 그리고 여기에 또 중심은 여기는 유두고, 또 중심은 머리입니다. 어, 턱끝이죠. 턱끝. 그리고 중심은 여기는 어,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무릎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요거를 기준으로 간다면 지금, 어, 요 기준보다는 약간 머리가 원래 원본의 머리가 약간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 있죠. 그쵸? 자, 내려가 있으니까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어, 항상 그림을 그리실 때는, 어, 알려드렸었던 팔등신의 기준을 항상 지키시면서, 어, 생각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 몸통을 그리고, 몸통을 그릴 때에는 일단, 어, 좌우 대칭, 좌우 대칭을 꼭 생각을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요만큼 나왔으면 반대편도 그만큼 똑같은 만큼 나오는데, 어, 이거를 반드시 꼭 계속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또 아래로 내려가다가 안쪽에서 살짝 아래쪽에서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는 듯한 모양으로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어, 골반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옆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어, 인체가 살짝 골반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뭐 하여튼 그래요. 약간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에서 요만큼 벌어진 것만큼 벌어지게 이렇게 골반 위치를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리고 뭐, 어, 그림 같은, 원본 그림 같은, 상진님의 그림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어, 허벅지가 굉장히 두껍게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캐릭터성으로 봤을 때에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기는 한데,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인체의 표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렸을 때는 조금 두꺼운 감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퉁실퉁실하게 그리는 캐릭터가 있는 반면에 일반적으로 그려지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일단은 다리의 어떤 굴곡 같은 것들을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다리를 그릴 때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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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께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소세지 같은 느낌이 아니라요, 여기서 중앙 잡아서 동그라미 두 개 들어가고, 자, 이게 엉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얘를 기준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아이고, 중심보다 약간. 자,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약간 더 얇아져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이렇게 약간 더 얇게, 약간만 더 얇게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리에도 여러 가지 굴곡이 있어요. 이렇게 안쪽에 뭐 허벅지도 근육이 이렇게 중간으로 나눠가지고 윗부분과 어 이렇게 안, 안쪽 이, 이 근육을 뭐라 그랬죠? 어, 내측광근이라 그랬죠? 내측광근이 또 있고, 여기서 바깥쪽으로 또 허벅지 이렇게 지나가는 근육이 있고, 내측광근에서도 막 여러 가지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파생이 돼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그려지는데, 이 근육들을 그리려면 사실 이렇게 퉁실퉁실하게 이렇게 그린다라기보다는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요, 일단은 안쪽을 단순하게 일직선으로 딱 내려주세요. 빡! 여기도 일직선으로 빡 내려주세요. 이렇게 빡! 그리고 바깥쪽을 무릎이 있는 데 쪽을 한 약간 완전 중심보다 약간 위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선을 그어주시고요. 여기에서 일단은 일단 요 무릎의 크기는 이 동그라미의 크기보다 작아야 돼요. 아시겠죠? 자, 기초 강좌에서 이거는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이죠. 자, 이렇게 동그라미 큰 엉덩이 동그라미보다 살짝 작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에서부터 살짝 바깥쪽으로 이렇게 요렇게 선을 나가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끝까지는 연결시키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는 이렇게 딱 띄어진 상태에서 그려져, 그려줘야지, 어, 데생을 할 때 속도가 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도, 어, 무릎보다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대각선으로, 무릎보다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살짝 대각선으로, 완전히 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도 상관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차렷 자세를 할 때는 이 두 개가 이렇게 붙을 경우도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요 무릎보다 여기 아래쪽, 뭐라, 뭐 발목이죠. 발목 쪽이 훨씬 더 작은 동그라미가 들어가고, 요렇게요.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작업이 되면 어떤가요? 어, 다리와 종아리 부분이 다 묘사가 됐죠. 오케이. 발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약간 기본적으로, 어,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V자로 벌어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V자, 어, 발 그리는 방법의 강좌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렇게까지 그렸으면 오케이. 어, 한 요 정도. 그리고 다리의 굴곡이 지금 이렇게 너무 뚝뚝 떨어졌어요. 뚝뚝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그린다라기보다는, 어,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요. 어, 일단은 이 굴곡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들어갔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볼록볼록, 혹은 여기 바지 입은 것처럼 이렇게 아래로 툭 떨어지죠. 이런 느낌으로 그리시면은, 어, 약간 안 좋아요. 좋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되 이런 바깥쪽에 이렇게 볼록볼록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요런, 바깥쪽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오고 안쪽은 거의 쭉 내려가서 쭉 내려간다 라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도요, 여기에 동그라미가 삼분의 일, 이렇게 삼분의 일만큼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삼분의 일만큼 동그라미가 어깨로 작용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적당하게 완전히 정확하게 삼분의 일이 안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자, 요 정도로 요렇게, 그리고 팔 쭉 내려서 이렇게 전체 띵띵 삼분의 일 이렇게요.
쭉 내리고 좀 더 작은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또 한 번 더 쭉 내리고 살짝 이 부분을 살짝 떨어뜨려줘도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쭉 가되 여기는 살짝 떨어뜨려서, 왜냐면 이 부분에 이렇게 또 근육이 붙거든요. 이렇게 상완근이라는 근육이 붙는데요. 그런 근육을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 부분을 딱 살짝 떨어뜨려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완전 붙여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사타구니 있는 데 쪽에서 손목, 그리고 손목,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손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어, 손가락 끝이 완전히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완전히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자연스럽게 몸통을 허리 연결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팔 연결시켜 주시고, 뭐 다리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시고 하시면 자연스러운 인체가 만들어지겠죠. 이렇게요. 가슴이 팔 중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어, 약간, 음, 좌우 대칭이 살짝, 살짝 이상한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